자, 다이어트 10일차 아침 몸 상태입니다. 한 10일차쯤 들어가니까 조금 이제 좀 빠진 티가 조금 나고요. 그러면 체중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8시 33분, 34분입니다. 오늘 첫 번째 끼니고요. 보여드리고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쌀밥 150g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단백질 45g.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아우, 왜 이렇게. 네.
집중해서 하자. 진짜 다치면은 진짜 다 똥된다. 어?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. 아씨. 아, 뭔가 불편해. 아, 됐어. 아, 됐어. 그립 딱 편해. 한 번 더. 아, 누가 보면 200 누가 봐라. 이거 왜 이렇게 무겁냐? 하나 빼야겠다.
이제 요거 straight arm pulldown 하고요.
아, 안 되겠다. 자, 현재 시간 2시 16분입니다. 두 번째 끼니고요. 보여드리고 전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오트밀 40g에 닭가슴살 200g, 그리고 양상추, 샐러드 드레싱 없이요. 그냥 이렇게 먹습니다. 그러면 오늘 두 번째 끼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자, 현재 시간 6시 35분입니다. 오늘 끼니를 너무 못 먹었는데 지금 세 번째 끼니고요. 보여드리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오트밀 40g에 요 아몬드랑 캐슈넛 좀 넣고요. 닭가슴살 200g에 파 조금 넣어서 구웠고, 이건 평상시에 먹던 양상추랑 상추 여러가지 잎채소 이렇게 잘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세 번째 끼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9시 12분입니다. 오늘 네 번째 끼니고요. 보여드리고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단백질 보충제 페이지 45g 이렇게 물에 탔고요. 고구마 210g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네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유튜브에 구독 버튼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